나이지리아에서 무장단체들에 의한 학생들의 납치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소식 월드24에서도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달 초 납치된 학생들이 2주 만에 무사히 풀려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나이지리아 북서부 카두나주의 한 학교에서 납치된 학생 287명이 전원 풀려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이들을 납치한 무장 세력은 석방 조건으로 우리 돈 약 8억 2천만 원에 달하는 몸값을 요구한 바 있는데요. 나이지리아 대통령은 무장 세력의 몸값을 한 푼도 지불하지 않고 구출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해당 지역 주지사는 자세한 구출 경위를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학생들이 무사히 돌아왔지만 지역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Don bara a gurguje, a gurguje muka yi noma a nan garin. Kuma gonakin nesa ma ba su noma ba. Sai na jikin gida, don dai mu dan samu abin da za mu ba bakinmu. To bana ma ga shi abin yana tsorata mu, yana firgita mu. Yana firgita, muna ganin kan ma noman ba zai yiwu. Wannan abu ya fi ƙarfin mu.
나이지리아의 치안이 무너지면서 몸값을 노린 납치가 빈번하지만 범인이 체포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상황인데요. AP통신에 따르면 2014년 이후 최근까지 나이지리아 학교에서 납치된 학생 수는 1,400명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각종 뉴스 영상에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3월 초 신풍제약 한 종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제가 3월 초 신풍제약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5638-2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